그 버킷리스트라고? 야, 이거는 여기서 해도 돼. 커피숍에서 퇴근하기 전에 헌팅하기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코믹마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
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 알려드리려고 저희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.
자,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 코믹마트하고 홍삼정 콜라보를 하게 됐는데, 원래 정가가 이십사만 원입니다. 하지만 저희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딱 일주일간만 오만 구천 원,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지금 십구 일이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. 조기 매진이 될 수 있고요. 여러분들 면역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가정의 달 면역력을 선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일부 수익금이 저소득층, 미혼모자녀, 독거노인분들한테
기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건강도 챙기시고 주변 분들도 챙기시면서 좋은 일도 할 수 있으니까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까 얼른 얼른 들어가세요.
네. 아, 택배 여기요.
저기요 고객님, 택배를 왜 커피숍으로 보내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?
예.
예?
아, 예, 감사합니다. 커피숍으로 택배 갖다 주셔가지고.
형, 지금 장난해?
뭐가?
아, 공과사는 지켜야지 그래도.
아,
아, 자꾸 이런 걸 개인적으로 시키면 어떡해.
아, 너랑 나랑 지금 뭐 일, 이 년 알았어. 이 정도 시키는 거 가지고 왜 그래?
아, 오케이. 뭐 커피숍으로 어, 배달? 시키는 거 괜찮아.
어.
근데 왜 집에 밀려있는 설거지는 왜 시키는 거야?
아이, 우리 사이에 그 정도 할 수 있잖아.
어? 아니 그래, 뭐 그 정도 시킬 수 있어.
그래.
근데 저번에 왜 짬뽕 먹을 때 뜨겁다고 왜 그거 시켜달라고 그래 나한테? 어?
우리 사이에 그 정도 시켜줄 수 있잖아.
아, 그리고 왜 이, 이 여성분 보면서 어? 이 여성분 왜 번호 따달라고 왜 그걸 나한테 시키는 거야?
좋았어.
잘 들었어?
좋았어.
그랬어?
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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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았어. 됐어, 됐어.
아, 됐어 됐어?
넘어, 야, 반 넘어왔어.
반 넘었어?
넘어왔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우리 박진영.
어? 박진영?
박진영. 박쥐, 박쥐. 배트걸.
아, 박쥐.
박진영이 무슨 말?
<laughs> 나 박...
제이와이피가 무슨 말이지? 지금 여성분한테.
박쥐걸이라 그러니까 이상하잖아.
어, 죄송합니다.
네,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.
아,
네, 너무 미인이세요.
네. 아, 볼도 이렇게 발그레발그레 하셔가지고 나보고 부끄러우신가 봐.
네. 아이씨, 나 들어오자마자 내 얼굴 딱 보고 여기 얼굴 빨개지셨어 보래.
너 얼굴 보고 화가 나서 빨개지신 거야.
어?
저렇게 생긴 사람도 있구나.
아,
아, 근데 택배를 할만해?
아 힘들어 택배. 아이씨.
뭘 힘들어. 먹고 살기 원래 다 힘든 거야.
아니 아까 전에 그 일본 사람 집에 택배 배달 갔거든?
어.
나한테 막 욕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막 엄청 싸웠어.
일본 사람이?
어, 가자마자 욕하더라고 나한테.
너 뭐라고?
조또마떼.
에이, 병신.
왜?
조또마테가 욕이 아니잖아.
왜 조또?
아, 아우, 조또 진짜.
왜?
씨. 조또마테 기다리라고. 잠시만 기다리라고.
그 뜻이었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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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음식도 그럼 기다리라는 음식이야?
뭐?
리조또.
아,
리조또 기다리, 아, 그게 기, 어?
너 발음 이상해. 니 조또 이상해. 너 발음하는 게.
그래? 아, 그래? 이분들 일본 분이신가?
뭐라고?
일본말 하니까 좋아하시는데?
아, 그럴 수도 있어. 너 일본말 잘해?
나 잘하지?
어?
기모치 야메테 스고이 이크. 일본 분 맞네.
아니, 일본 분이 아니고 이분들도 보시나 봐.
뭘? 어?
어디 사이트 보세요?
Where are you from? Where, where are you from?
뭐라고? 뭘 풀으라고? 뭘 풀어?
<laughs> Where are you from? 어디 분이신지 알아야지. 한국에
아, 그 저기 분이시네.
뭐 어디?
내 여자친구분. 내 여자친구분.
어?
내 여자친구분. 뭔데 그거?
버킷리스트.
아이 줘봐.
왜?
너 야설이지 이거. 야설 써서 다니.
아, 야설을 왜 하고 다녀?
뭔데 이게? 야...
버킷리스트 몰라? 이루고자 하는 거 적어놓은 거. 그거 있잖아, 김래원. 꼭 그렇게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 이거 김래원 그 거- 버킷리스트에.
김인문 아저씨야?
<laughs> 아이고 꼭 그렇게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아니 야, 김인문 아저씨가 갑자기.
아, 그래서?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죄송합니다. 네.
네가 보니까 화내시잖아.
어? 아, 한국 분이 맞네. 한국 분 맞네.
어?
한국 분 맞네.
저기 죄송한데 성함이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말해도 돼요?
예? 본인 이름 뭐 비밀리에 국정원에 계세요?
말해도 되죠?
그래서 까만 옷 입고 계시나?
아니 뭐 어디 지명수배 당하셨나?
김아로요.
예?
김아로요?
아로.
저 몰라요. 김아로, 김아냐고.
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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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몰라.
너 김아로?
몰라.
어.
아, 이분이 노래 그 그거 만드셨나? 아로하.
아로?
아로하.
어, 쿨이랑 친하신가 보네.
아, 그런가 보네.
오케이. 어. 옆에 분 성함이.
박지영이.
어.
음, 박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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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쥐 맞네.
어, 박쥐. 너, 너 박, 너 박지영 알아?
아까 전에 박쥐라 그랬잖아. 박쥐 아로 몰라.
우와. 어씨.
음, 뭐야 누가 지금 코 고셨는데?
어?
코 고셨. 코, 코, 어, 저분은 어떻게 되게 신기한 게 저분 있잖아.
코트박스, 코트박스. 어? 어.
코 이거 손도 안 대고 그냥 불었어.
어? 그거.
내가 보기엔 저 마스크 안 벗는 이유가 있어. 여기가 노랄걸? 지금 노랄 거야.
아, 근데 그 스킬이 그 우리 아빠 뻘 정도 되면 하잖아.
어. 그, 이거 이거 이거네.
길, 길 가다가.
저분이 이것도 안 되고.
와. 너 이거 하는 거 알아?
그 몰라.
몰라? 이거 아, 알아?
어, 내 내가 박지영?
오씨.
아, 진짜.
어, 이거 버킷리스트라고?
어.
너 이거 이룰 거야 올해 안에?
응.
버킷리스트 일.
응.
한강에서 흔들리는 차 그만 쳐다보기? <laughs> 이거는 왜 쳐다봐?
그냥 저녁에 가면은 카니발 같은 게 많이 흔들리긴 하더라고.
보통 사람들은 지나가.
어.
그걸 왜 쳐다보냐고. 그걸 이렇게 가서 막 봐?
그냥 그, 뭐 썬팅 돼 있는 거는 안 보이니까 가서 뭐 하나 이렇게 보지.
그걸 왜 봐?
아씨, 그런 노래도 있잖아. 장범준 노래.
뭐?
흔들리는 차들 속에서 네 밤꽃향이 네 밤꽃향이 느껴진다.
아이 조용히 해. 밤꽃 미친놈이.
아니, 흔들리는 차들 속에서 네 밤꽃향이
아, 하지 말라고. 아, 그걸. 너 한강에서 흔들리는 차 봤죠?
왜 왜? 어? 안 봤죠? 아, 어.
이 번.
왜 왜?
똥 싸고 손 닦기? 안 닦아?
어, 난 안 닦았는데?
똥을 쌌는데 손을 안 닦는다고?
왜?
반가, 반갑습니다.
아 들어, 아 들어.
왜? 왜? 나 이름도 알았는데 이제 통성명 했으니까.
너 아까도 똥 싸고 있다고 전화했는데 손 안 닦았을 거 아니야?
아, 손 안, 그거 왜 말, 말을 해? 아, 진짜.
아니 너, 너 그러면 오줌 싸고도 손 안 닦아?
나는 손을 안 잡어.
그러면 앉아서 싸?
아, 앉아서 안 싸.
근데
그냥 뭐, 나, 나 이렇게 털어, 이렇게 털어, 이렇게 털어.
어머 어머 어머래잖아.
뭐가?
이 새끼 여기 바지 봐, 얼룩 봐.
아니, 아니야, 그런 거.
아이씨.
내가 그, 그 주얼리 슈퍼스타 나왔을 때 얼마나 좋아했는데. 워, 워, 알았어, 이제 손 닦을게.
아, 아. 손 닦아라. 야, 이거는 여기서 해도 되겠다.
뭔데 뭐?
커피숍에서 퇴근하기 전에 헌팅하기.
퇴근하기 전에 헌팅하기?
너 지금 퇴근 안 했지?
어.
응, 저런.
누구?
저기.
아, 네, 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뭐라고 적혀 있어? 커피숍에서 그거.
커피숍에서 퇴근 전에 헌팅하기, 가로 열고 귀여운 여자 가로 닫고.
어. 안 귀여우시잖아. 어, 또 코푸시네?
그, 아니 면전에 대고 그렇게 바로 귀여우셔. 가까이 와 웃는 거 봐봐 얼마나 귀. 아, 앞니빨 두 개 귀엽다.
<laughs> 뭐라고?
앞니빨 웃을 때 이렇게 이렇게.
앞니빨 두 개? 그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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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<laughs> 앞니 저.
아니 뭐 강부자야?
<laughs>
<laughs> 아니 그러면은 입 다물고 있으면 안 귀여우시다는 거 아니야? 어?
아이, 그 네가 계속 웃겨주면 되잖아. 한번 쳐다봐봐.
대.
그거 봐, 웃으시잖아. 이빨 몇 개야? 스물네 개냐? 스물일곱 개냐? 그 중에 반 이상 봤어 방금.
근데 내 얼굴을 봤는데 왜 웃으시지?
어?
왜 내 얼굴을 봤는데 뭐지?
아이, 큐티 하시잖아.
그냥 큐티클 많게 생기셨어.
큐티클이 많다니 무슨 말.
어? 지금 손에 엄청 이 큐티클이 여기 너무 하얀 게 이만큼 올라올 게 생기셨어.
아, 그러면 저분이 그럼 그 속담 좋아하시겠네.
뭐? 무슨 속담?
큐티클 모아 태산.
뭐라고? <laughs> 큐티클 모아 태산?
어? 어, 큐티클 모아 태산.
그거 얼마나 모아야 태, 태산이 되는 거야 그거는?
아, 저분 정도면 금방 모아.
아 그래?
금방 모아.
어, 태산이 형이야?
태산이 형. 어, 야, 그러면은 이거를 바꿔줄게.
어. 그럼 바꿔줘 그럼.
음, 귀여운 여자를 빼고 커피숍에서 퇴근하기 전에 헌팅하기 가로 열고 이빨 두 개 귀엽고 큐티클 모아 태산이 형.
어? 어, 두 개 귀엽고. 아씨.
아니 근데 눈이 깊어.
응. 어. 깊어?
눈이 깊은 사람들이 마음이 깊은 거야.
지하 몇 층이야?
거의 지하 한 이십삼 층 정도 돼.
지하 이십삼 층이 있어 지하가?
있어 있어. 깊어 지금. 전쟁 나면 저기 숨으면 방공호라고.
아, 아 그래?
방공호라고. 그래. 그리고 너 되게 좋아할걸?
왜?
왜냐면은 택배 많이 시켜보셨죠? 네. 그래, 너 좋아해 마. 네가 그 기쁨을 갖다 주는 사람 아니야.
아 기쁨을?
뭐 일어났는데 문 열면은 기쁨이 와 있잖아. 그거 누가 해?
그렇지.
네가 하잖아.
아 내가 하고 있지.
그래.
오케이. 가서 뭐라 그래?
남자친구 붙어있냐고 물어봐.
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라고.
어, 안 들릴 거거든.
지금 저분들한테 이 목소리 안 들리는 거지?
안 들리니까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봐.
혹시 저희 얘기 들려요?
들리지 새끼야.
들리네 들리네 들리네.
들리지.
출동.
좀 더 자신감 있게. 오늘 컨디션 좋아.
좋아?
좋아 좋아.
음.
아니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
어?
약수 다 하지 마. 하지 마.
역사 아니야? 역사 아니야?
하지 마. 하지 마.
아니야?
아, 오케이 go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예를 들어 진짜 남자가 딱 두 명 있어요. 그러면 아로씨는 누구를 선택할 것 같아요? 힘들죠. <laughs> 그래요. 힘든데.
아 힘들 수 있는데 무인도에 갇혔다.
어.
음. 이 웬만한 이 정도까지 안 하는데 무인도에 갇혔다.
만약에 어쩔 수 없이 없이.
그러니까 핵폭탄이 터졌는데 우리 셋만 살았다.
어, 생각 사람. 근데 내가 보기엔 형을 선택할 것 같아.
왜?
자꾸 내 눈을 보면서 미안하다는 듯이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쳐다보. 아로씨 누구?